수납공간이 많은 서랍장 3종류. 이 침실 가구 보관용 서랍은 현대 미니멀리스트한 디자인으로 제작되었습니다. 견고한 강철 프레임과 나무 상단 원단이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. 회의 방식으로 설치하기 쉽고 드레서로 활용할 수 있어 가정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Wood, medium density fiberboard, iron, metal, steel, fabric 등 다양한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실용적입니다. 전체적으로 현대적이고 세련된 외관으로 침실 인테리어의 멋을 더해줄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현대 미니멀리스트 스타일의 침실 화장대로 나무 재료로 제작되어 현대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. 가정용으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드레서로 특정 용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설치는 간단한 회의 방식으로 가능합니다. 고객 우선을 중시하는 이 제품은 품질과 정품의 자부심을 갖고 있으며 구매자의 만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. 필요한 경우 문의나 문제 해결을 위해 항상 연락 가능하니 안심하고 구매하세요. 이 제품은 현대 미니멀리스트 작품으로 디자인된 원단 보관탑입니다. 견고한 강철 프레임과 나무 상단으로 제작되어 현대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. 10개의 서랍을 갖춘 이 드레서는 가정용으로 적합하며 사용이 편리하도록 쉽게 당길 수 있습니다. 중국에서 생산된 이 제품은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가정 공간을 더욱 멋지게 꾸밀 수 있을 것입니다.